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4장 34절부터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먼저 34절 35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너희는 넉 달이 지나야 추수할 때가 이르겠다 하지 아니하느냐. 그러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아멘. 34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 앞에 보면은 이 요한복음 4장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예수님께서 그 사마리아 우물가에서 사마리아 그 한 여인을 만나는 내용이 여기에 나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거죠. 메시아를 만난 거죠. 그리고 자기 마을로 뛰어들어가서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이 메시아를 만났다, 와 보라, 그렇게 막 소리치면서 나가죠. 마을 사람들이 막 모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떤 내용이 있냐면 제자들을 보냅니다. 제자들이 양식을 구하러 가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내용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양식을 구해가지고 와서 주님 양식이 여기 있습니다. 그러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이거는 내가 원하는 양식이 아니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아니야, 내가 먹을 양식은 따로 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34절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 양식이 뭐냐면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는 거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냐. 이게 예수님께서 먹을 양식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이 주님이 무엇을 원하는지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거 가지고 가면은, 이 빵을 가지고 가면은 우리 마을 다니면서 빵을 얻었는데 이것을 갖다 드리면은 마음에 들어 하시겠지, 주님께서 배불리 먹으시겠지, 드시겠지, 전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그러니까 제자하고 예수님하고 지금 엇박자가 나고 있는 거죠. 마치 이제 부부가 남편이 아내가 남편한테 원하는 것이 있잖아요. 원하는 것이 있는데 뭔가 열심히는 하는데 아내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면 아내는 막 속 터져 죽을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열심히 하는데 아내가 원하는 것은 뭐냐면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손 한번 잡아주고 따뜻한 말 한마디 있잖아요. 수고했다. 뭐 설거지 할 때 가서 안아주고 또 수고했다 하는 겁니다. 참 꿈 같은 일이죠. 이런 일이 <laughs> 있을까요? 예.
뭐 일어날지도 모르겠어요. 현실에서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아, 목사님 그렇게 하세요? 아, 목사님도 안 하시면서 왜 다른 사람한테 요구하세요? 제가 여러분 하는지 안 하는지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제 아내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예, 제가 아슬아슬할 때가 있지만 그래도 필요할 땐 제가 합니다. 그래도 예. 뭔가 지금 엇박자가 나는 거예요. 원하는 것을 해주면 되는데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야, 우리 내가 좋은데 알아봤어. 우리 가서 우리 외식 우리 하자, 외식하자. 그런데 보니까 아내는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는데 가서 외식하자, 외식하자. 그러면 이거 아내를 전혀 못 알아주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게 엇박자가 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하는 마음이 있잖아요. 원하는 것이 뭐냐면 그냥 따뜻한 말 한마디, 그 한마디면 되는데 이러는 거죠. 주님께서 원하시는 양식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몰라요. 전혀 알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뭔가 열심히는 해요. 열심히 해가지고 와서 아, 주님이 양식을 열심히 구해왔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건 내가 원하는 게 아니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주님은 뭐 제자들이 또 지나요. 아, 예수님 좀 까다로우시네. 아, 예수님 너무 이렇게 너무 하시는 것 아니야. 우리가 열심히 이렇게 해왔는데 우리의 수고를 아, 예수님 너무 무시하시네 이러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설명하시는 겁니다. 예수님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런 거예요. 너희들이 양식을 구해왔는데, 빵을 구해가지고 왔는데 너희들이 집집마다 다닐 때 그 빵을 들고 있는 그 사람들의 영혼을 보았냐 이거예요. 빵은 들고 있지만 그 공허한 영혼들, 그 영혼을 보았냐, 그 공허함을 보았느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살려달라고 하는 그 공허한 그들의 부르짖음을 너가 들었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 영혼들이 와야 돼. 그 양식을 내가 먹어야 돼. 그래야 내가 배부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자들이 또 집니까? 아, 사마리아 사람들은요, 예수님, 주님, 정말 그들은 생고구마예요. 생고구마, 생고구마. 아무리 찔러도 아주 익지 않은 것뿐만 아니라 아주 젓가락이 들어가지도 않아요. 그런 생고구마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요, 완전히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이건 왜냐하면 그 안에, 그 전에 무슨 일이 있었어요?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을 만났단 말이죠. 그 우물가의 여인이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마을로 들어가 가지고 내가 그리스도를 보았다, 메시아를 만났다, 와 보라. 그 백성들이 막 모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구원받을 영혼들이 준비되어 있어요. 그래서 생고구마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구원이 준비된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제자들은 선입관을 가지고서 그들은 생고구마야, 그들은 안 돼, 복음을 전해도 안 돼. 그러니까 선입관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그 다음에 하신 말씀이 본문 35절 말씀입니다. 35절 마지막에 보면 너희 눈을 들어 밭을 보라, 희어져 추수하게 되었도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지금 아직 아니라고 하지만 그 중에 돌아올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겁니다. 거기에 이미 복음이 심겨져 있는 거죠.
복음이 심겨져 있고 조금만 이렇게 딱 인도해 주면은 돌아올 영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 휘어져 추수할 게 많은데 그게 안 보이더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께서 굉장히 중요한 그 메시지를 주시는 겁니다. 중요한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빵을 보지 마. 빵을 보지 말고 그 빵을 들고 있는 그 영혼들을 보아라 하는 겁니다. 그 영혼들의 부르짖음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거죠. 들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내가 너희들을 보내는데 내가 너희들을 보낼 때는 내가 해왔던 것을 너희들은 하면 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보는 것이 있는데 너희들은 내가 보는 것을 함께 봐주면 돼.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지금 울고 있는데 내가 울어주는 것을 너희들은 같이 울어주면 돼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신앙생활을 잘 하려면 관점이 같아야 됩니다. 지난주 주일날에도 우리의 목표와 정말 주님을 만나면요, 목표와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표와 방향이 바뀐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주님이 목표로 하시던 것, 주님이 가시는 그 방향이 있잖아요. 그것을 맞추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보시는 관점과 신앙생활을 잘하는 것은 나의 관점이 같아지는 거죠. 그게 이제 신앙생활입니다. 거꾸로 나는 이것을 보는데 예수님은 저것을 보고 계셔. 예수님이 보시는 것은 저것인데 나는 예수님께서 이것을 본다고 생각하고 자꾸만 이것만 보고 따라가는 겁니다. 엇박자가 나는 거죠. 그러니까는 양식을 구해왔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뭐라 그래? 나는 배부르지 않아. 내가 원하는 양식은 이것이 아니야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것을 계속 이어서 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교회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교회는 어떤 곳이냐면 예수님께서 하시던 것을 이 땅에서 그 시대마다 이어서 하는 곳이 어디냐면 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하는데 성숙해요? 교회가 성숙한 교회예요. 그러니까 성숙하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예수님의 관점과 내 관점이 같은 겁니다. 동일한 거예요. 엇박자가 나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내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같아. 그러니까 신앙생활 잘하려면요, 신앙생활 승리하려면 내 생각과 예수님의 생각이 맞아 떨어져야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요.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것이 있어요. 그것이 내 계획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그것이 내 뜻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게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은요, 예수님의 마음을 읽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잘 읽는 사람이 있잖아요. 아, 저 영혼이 지금 갈급하구나.
정말 주님 앞에 기도하고 그 영혼을 놓고 기도하면은 그 사람의 마음을 이렇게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기도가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 한번 기도해 보세요. 기도하시면서 정말 하나님, 정말 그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하나님은 한 영혼을 기다리시는데 그 영혼이 돌아올 때 주님께서는 그것이 양식이라고 그러고 배부르시는데 하나님 그 영혼을 보게 해 주옵소서. 우리의 기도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빵이 아니라 영혼을 데리고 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엇박자가 이게 계속해서 나고 있는 겁니다. 믿음 생활 잘하려면 예수님의 의도를 잘 파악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생각하고 예수님과 함께 꿈을 꾸는 것이고 예수님 함께 주님이 원하시는 곳을 같이 가는 겁니다. 이게 성숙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 예수님의 관심, 내 관심이 맞을 때 성숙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열심히 준비해가지고 제자들이 와가지고 뭐 음식을 가져왔어요. 최고로 뭐 좋은 음식을 가져왔어요. 빅맥을 가져왔어요. 주님 이거 구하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최선을 다해서 구해왔습니다. 그러니까 구해와가지고 주님께 드릴 때, 아, 이제 주님께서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 한마디 해주실 줄 아는 거죠. 야, 천국에서 너희들의 상이 클 것이야. 이런 얘기를 제자들은 원했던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은 내가 원하는 양식은 이것이 아니란다 하는 겁니다. 내가 원하는 양식은 잃어버린 영혼이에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영혼이 돌아오게 되면 천국에서 벌어지는 잔치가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밴쿠버에 살고 있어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밴쿠버에 보내셨다고 생각하십니까? 주님이 제자들을 사마리아에 보내신 것처럼 우리를 이곳까지 보내주셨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 지구촌에 나라가 한두 개입니까? 도시가 한두 개예요. 뭐 얼마나 많이 있어. 그런데 왜 하필이면 하나님께서 나를 밴쿠버에, 그 많고 많은 나라 중에 캐나다, 많고 많은 도시 중에 또 밴쿠버로 나를 보내셨을까? 오늘 2024년 10월인데 오늘 여기에 왜 우리가 여기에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주셨어요? 여러분에게 좀 질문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은 왜 밴쿠버에 오셨습니까? 무슨 꿈을 가지고 오셨어요? 무슨 생각을 가지고 오셨어요? 여러분, 밴쿠버에 오신 것이요, 여러분의 생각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계획이라고 생각하세요? 여기 앉아있는 것이 우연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우연 가운데 우리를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고 우리가 여기에 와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부르셔서 이 자리에 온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밴쿠버까지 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이게 믿어지십니까? 아멘이세요? 여러분, 이게 믿어지면요, 이어서 믿어지는 것이 뭐냐면, 나를 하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나를 인도해 주실 분, 나를 책임져 주실 분도 하나님이셔. 이게 믿어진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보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해 주시는 것이 믿어지지 않아요. 이건 뭔가 엇박자가 나는 거죠. 이건 뭔가 말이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 인도해 주셨다고 내가 믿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것을 내가 믿지 못해요? 그건 다른 것이죠. 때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어. 내가 여기 온 것이 실수인 것 같아요. 밴쿠버에 온 것이. 그러나 여러분 아셔야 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은 실수라고 하는 방법을 통해서도 밴쿠버로 부르신 겁니다. 아무리 우리가 실수를 해도 하나님은 그 실수를 선하게 활용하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누구냐면, 우리 크리스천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사람인데 아무리 하찮은 일도 하나님의 간섭함이 없으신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간섭이 있는 겁니다. 이것은 저의 이야기가 아니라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참새의 길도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거죠. 참새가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그걸 모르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다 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참새의 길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의 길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지 않으시겠어요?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 믿음이 있어야 되죠. 내 눈에는요, 내 시각, 내 눈에는 내가 마치 이렇게 잘못된 와 있는 곳에, 잘못된 곳에 와 있는 것 같아요. 뭔가 내가 잘못 결정해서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생각나는 감정이 뭐예요? 아, 내가 돌아갈까 돌아갈까 이런 후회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마음이 생긴다 할지라도 절대로 그 감정에 속지 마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누구시냐면 내가 길을 잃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에요. 찾아주시는 분입니다. 그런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내가 누구하고 뭐 의논해가지고, 뭐 가족하고 의논해가지고 결정을 하고 내가 여기까지 왔어요. 그렇다 할지라도 그 결정 가운데 누가 일하셨냐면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는 거예요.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 나가는 겁니다. 어찌 보면 여기 있는 것이 고생인 것 같아요. 고생인 것 같지만은요, 얼마 지나지 않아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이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개런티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 인도하셨네. 예수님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그 고백이 여러분의 입술 속에서 반드시 나타나게 될 겁니다. 믿음이 있다면요, 하나님을 믿는다면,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면. 문제는 뭐냐면 이 믿음이 없어요. 이 믿음이 없기 때문에 늘 불안한 겁니다. 정말 내가 여기 온 것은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 것인가? 이런 불안함이 우리에게 늘 있단 말이죠. 내가 실수해 버렸는데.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뭐예요? 내가 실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제대로 찾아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인도하심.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고백하잖아요. 하나님은 살아계셔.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요. 내가 실수해 버렸어요. 여러분, 내가 실수해도 하나님 본질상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55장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시다 그랬어요. 크고 높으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는 내 현실을 보면서 맞다 틀리다 할 수는 있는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은요, 맞다 틀리다 할 수 없는 것이에요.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아무리 사막이 있다 할지라도 사막을 강으로 만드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돌짝밭이 있어요. 근데 그 돌짝밭도 하나님은 대로를 만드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 무소부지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내가 볼 때는 임파서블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possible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구를 믿는 거예요? 나를 믿는 겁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믿는 겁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얼마나 많이 내가 나를 믿으면서 살아가요. 나는 불가능한데, 나는 불가능한데, 나는 안 되는데, 나는 안 되는데. 여러분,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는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상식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상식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셔야 돼요. 상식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상식을 초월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식에 붙잡혀 있는 것을 너무나도 기뻐하지 않으세요. 내가 있는데, 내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현실을 파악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지막 고백은 뭐냐면 소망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소망입니다. 그 소망이 없으면 안 되는 거죠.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소망을 나타나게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소망이 있는 주의 백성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밴쿠버로 부르셨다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겁니다. 책임 안 져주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시겠어요? 그러니까 부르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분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확신이 있다면 책임도 하나님께서 져주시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이제 결론인데요. 심는 자와 거두는 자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 자, 현실에 있어요. 뭔가 뭐 실수한 것 같아요. 뭐예요? 그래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하나님이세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질문하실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너 뭐 하다 왔니? 한번 얘기 좀 해봐라. 너의 그 이야기 보따리를 한번 풀어봐. 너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하다 왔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물으십니다. 그때 내가 사업 이만큼 했어요.
내가 이렇게 많은 돈을 벌었어요. 큰 집을 샀어요. 우리 자녀들이 아이비리그 좋은 대학에 갔어요. 정말 하나님 은혜로운 하나님, 하나님 정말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그런 은혜를 내가 받았어요. 여러분, 이걸 가지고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실까요? 조금은 받으실 수 있겠죠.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이거예요. 지금 제자들이 가져온 것이 내가 열심히 해가지고 이 양식을 가져온 거예요. 이거 예수님께서 드시면 배가 부르겠지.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아니야, 난 그거 가지고 배부르지 않아, 배부르지 않아. 내가 찾는 양식을 가져왔느냐? 주님께서 물으시는 거예요. 너는 너가 사는 동안에 몇 명의 영혼을 너가 구원했니? 주님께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물어보시는 겁니다. 계속해서 물으실 거예요. 주님은 영혼을 구원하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보내주신 겁니다. 복음을 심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크리스찬들에게 가장 복된 소식이 뭐냐면, 나는 하나님을 의지해요. 나는 주님을 의지하고 나는 주님의 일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은 내 일을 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이것이 가장 복된 일입니다. 나는 주님의 일을 하고 주님께서 나를 책임져 주시고 내 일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게 누구냐면 크리스찬이에요. 이걸 보시면서 주님은 아, 배부르다, 배부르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님을 배부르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는데 혹시 그런 분 계세요? 여러분 가운데 내가 좀 길을 잃은 것 같아요. 내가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그런 분 정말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을 간절히 붙들고 싶어요. 주님 보좌 앞에 나오는 그런 심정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안수라고 하는 것은 전가예요. 전가. 하나님의 축복이 전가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전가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하나님의 마음이 전가되게 해 주세요라고 하는 겁니다. 심겨지는 거예요. 복음이 심겨지게 해 주옵소서. 그러면 기도받고 또 기도하고 그런 사람은 반드시 나에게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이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나에게서 멈추면 기복이에요. 그것이 흘러가게 되면 그것은 축복입니다. 블레싱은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정말 그러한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와서 같이 기도하시고 또 안수도 받으시고 계속해서 또 이 앞에 자리에 나오셔서 기도하셔도 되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같이 기도합니다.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혹시 여러분 복잡한 마음이 있으십니까? 아, 내가 실수한 것 같아. 실수한 것 아니야. 내가 잘못 온 것 같아. 혹시 그런 마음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여러분, 어느 누구도 잘못 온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은 내가 세운 계획이 혹시 빗나갈 수도 있어요. 그럴지도 몰라요. 어찌 보면 내 희망이 덧없이 쓰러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전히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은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내가 갈 길이 보이지 않아요. 그럴 때 할지라도 내가 주님을 따라가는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주님은 길을 만드시는 웨이메이커예요. 믿으십니까? 길을 만드시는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나를 가장 잘 알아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주님 바라보고 주님 붙들고 믿음으로 걸어가겠습니다. 그러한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 같이 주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주여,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